화엄경 9편. 당신은 지금까지 믿음을 다지고 마음을 다스리며 선행을 실천해 왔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깨달음과 능력의 최고 경지는 어디일까요? 오늘 화엄경의 정수라 불리는 십지 가르침을 통해 당신이 목표로 삼아야 할 궁극의 능력을 확인하고 당신 안에 잠재된 초월적인 힘을 깨워보겠습니다. 십지란 보살이 깨달음을 완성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땅과 같은 10가지 경지를 말합니다. 이 경지에 도달할수록 보살의 지혜와 능력은 일반적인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게 됩니다. 보살이 이 십지에 들어가면 모든 공덕과 지혜를 원만하게 갖추어 부처님의 경지에 이르게 되리라. 십지의 첫 단계는 환희지입니다. 이는 보살의 길을 걷는 것 자체가 너무나 기뻐서 항상 환희에 차 있는 경지입니다. 우리는 돈을 벌거나 성공할 때만 기뻐하지만 환희지에 이르면 깨달음을 위해 봉사하는 과정 자체가 가장 큰 기쁨이 됩니다. 이 경지에 들어서면 모든 선행이 기쁘고 즐거워 노력을 초월하게 됩니다. 십지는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번뇌가 사라지고 대신 진정한 자유와 능력이 피어나는 과정입니다. 이 초월적인 경지에서 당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을 기억하십시오. 이구지, 마음속의 모든 더러움, 즉 이기심과 분노 같은 감정의 때를 완전히 벗어버리는 경지입니다. 당신의 마음이 티끌 없이 맑아질 때 진정한 지혜가 샘솟기 시작합니다. 부동지, 세상의 어떤 유혹이나 고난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경지입니다. 이 흔들림 없는 평화가 당신에게 최고의 집중력과 통찰력을 제공합니다. 법운지, 깨달음의 지혜가 마치 구름처럼 온 세상을 뒤덮는 최정상의 경지입니다. 당신의 지혜가 모든 중생의 목마름을 해소해주는 비와 같이 작용하는 단계입니다. 당신은 이미 이 십지의 모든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당신의 삶을 한 단계, 한 단계 상승시키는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십시오. 가장 위대한 능력은 흔들리지 않는 당신의 마음에 있습니다.